오! 오씨. 어, 저 소원 진짜 저 자꾸 목록에 들썩날썩 하는 것도 짜증나네. 이거 근데 그 성우분도 맨날 대사 틀려. 아이. 아! 증폭은 어디에 할까요? 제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가 어디에 할까요? 드나? 드나가 차원이 잘 발려있긴 해. 야, 그래도 모순 사십삼 개, 등보 하나. 이 정도면 뜨지 않을까? 가자! 증폭 원태 가자! 두리안 정도면 증폭 잘 되지 않냐? 또 말투, 말투 세 개. 아우, 저 고맙습니다, 제가. 어, 이거 스트? 스트? 어? 어? 나루토! 화든! 보화구슬! 시다리! 어! 예! <laughs> 달달해! 와, 이거 누나 형님이 점지해준 거 아니야? 누나 형님이 또 십일 증폭에 아픔이 있으시거든? 그 아픔을 딛고 또 이렇게 도와주시네. 감사합니다. 에? 왜 손절이야, 왜?
재미도 감동도 없다 없다.
아, 소시지 굽고 있었는데.
아, 이러면 방송이 너무 재미없는데.
뭐가 재미없어요?
십이 증 원트에 성공하면 오백 비트.
<laughs> 십이 증 원트의 성공? 그런 건 되지 않아요.
십이 증 도전시 영 점 오 형짱.
아, 이거 해? 야, 이거 어떻게 남자라면 고? 지금 오백 비트에 영 점 오에서 일형짱 걸려있거든? 이거 가냐? 가냐? 갈만하냐? 누울 자리 맞냐 이거? 솔직히 스트로 왔잖아. 십만원보다 십일 증이 더 가치 있다고? 그건 맞지. 근데 안 하는 게 흑우래. 그 모두가 원하고 있어. 가자! 와! 꿈을 꿨습니다.
君と夏の終わり、将来の夢、大きな金吾の
실패해도 봐줘라!
のし最 高の
오백 비트는 날아갔으니 대신 일 비트.
봐줘라!
思
한 번 더 끼워줘.
나 스텝 몇 올랐는지 보지도 못했다.
키키키키키키읒 이제 복구해야지.
오마나 고맙다. 아, 이거 선장님 안 부르고 해피엔딩일 줄 알았는데 오늘도 선장님 엔딩이구나. 이런 지엔장.
나의 힘을 보여주마.
보여주마! 하하하 보세요. 하하하. 아, 띠껍네. 이거 누나 형님 아니야? 토닥토닥. 아! 아! 해! 해! 와, 아니 이억! 이제 이 이억은 제 겁니다. 제가 맘대로 써도 됩니다. 증폭 안 하고 도망가면 안 되겠지? Yes! 오! 과연? 오, yes! 이거 한 번에 가자. 짠! Yes! 이러면 모두가 행복하죠! 손에 손 잡고 벽을 넘어서 안해. Fuck you. 오백 비트 fuck you. 아, 그러면 이게 솔직히 이억이 제 돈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나머지 부위 십일 증폭 하나 더 갈까? 다른 거 가볼까? 와, 뭐야? 와, 무큐 십만 개 진짜 감사합니다. 이거는 가라는 거지. 자, 가자. 그래, 가야지. 어, 또 애기 분명장은 또 너무 고마운 것이에요. 아, 오, 바로? 짠! 어! 뭐야? 설마? 아쿠버치다!
잘 봤다 꺼.
잠깐 꿈을 꿨어. 진짜! 쭉 올라가자. 스트로? 쭉! 한 번만 더! 아, 한 부위만 십일 증폭! 제발. 아, 잠깐만, 이거 다 숨겼는데? 멈추지 않을 거야. 지금! 아, 더럽게 안 되네.
점점 나의 마음이
진짜 나의 마음이 탄다, 씨.
희망의 조각 영원을 서할 거야.
어, 뭐야.
관심 없는
어? 아!
능지 처참.
괜찮아, 삼 번 실패하면 산 거 후회 안 될 거야.
오늘 삼 부위 더 하시는 거군요.
오! 한수라! 한수라! 펜타몬 진화! 갑테리몬 진화!
Nope.
그때 성공했을 때 빤스런 했었어야 했다. 애기 분명장은 너무 <laughs> 감사한 것이에요. 아와와. 뭐야 저거? 네페르 뭐야? 야, 네페르! 뭐하는데 너는?
괜찮아요. 아직 증보권 이 장 남았음.
아니, 그 장복권 이제 끝났습니다. 지금 바로 진화! 하야! 예수!
십이 가면 오백 비트.
응, 안해. 개꿀 개꿀! 이제 기분 좋게 뭐든 할 수 있겠어요? 신지 갈까요? 아, 또 애기분미 형장은 오늘 누나 형님 이십 연차. 와, 진짜 오늘도 너무 감사한 것이에요. 아! 어디에 할까요? 되나요? 알겠. 아, 일억 사천밖에 없네. 근데 제가 증폭을 하도 많이 해가지고 감이 오거든요. 감이? 이건 스트레이트로 붙었어. 음. 오형짱 증폭 망해라. 응, fuck you 먹어. 스트레이트 간다. 아씨. 빠빠라빠. 여기서부터? 스트레이트? 응, 어림도 없어. 왔다. 짠! 이번엔 됐나? 아, 칠 다음 뭐야? 아. 구! 왔다! 어! 제발! 신이시여, 저에게 힘을 주소서. 여행사 진화!
그러니까 왜 도발로 flag를 세웠성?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내가 이 증폭기를 끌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Nope.
팔 다음 뭐야? 구지. 구 다음은?
이게 무슨 소리야?
어!
이 뭔 개소리야!
설마?
어림없는 소리 지랄하고 자빠졌네.
원투?
개새끼야! 난 쓰레기다!
쓰레기들아!
쓰레기다!
붙여줘! 아! 여태까지 나는 연습. 지금은 나는 강력.
Nope. Nope.
아 진짜 제발.
Nope. Nope.
아이씨. 아 근데 사트면 솔직히 붙어야지.
Nope.
아.
Nope.
아씨. 제발 좀 붙어! 제발. 오케이. 진짜 마지막 try. 너희들의 그 웃음, 그 비웃음! 이제 끝났어. 내가 띄울 거거든.
안돼 돌아가.
지금 여기 내가 살아있다. 나는 살아있다. 이곳에 이억 삼천에 성공했지. 구십 퍼센트 십일 장비 얼마냐? 왜 이렇게 싸냐? 그만하시라! 어?
십이 증폭 성공 시 일형짱 룰렛 증정.
아, 그래요? 진짜? 살짝 솔깃한데? 는 괜찮습니다.
나도 십이 등 성공시 영 점 오형짱 룰렛 증정.
아, 뭐한대 니네. 아, 왜 그런데? 아, 왜 괴롭히는데?
소망과 꼭 간직하도록 내 맘을 다를 위한 노래를 yeah.
일 점 오 영장. 이게 십이 되면 십이가 붙잖아? 그러면 나는 십이를 붙어서 세지고 일 점 오 영장 받아서 한 부위를 더 십일 증을 할 수도 있어. 세지면서 더 세지는. 오늘의 운세 한번 알아보자. 투자에 더욱 힘이 필요한 날입니다. 상황이 좋아 보인다면 추가 투자를 고려해보도록 하십시오. 가끔은 과감한 도전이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과감함! 믿고 있어!
그러나 과욕을 부려 상황 판단 없이 일을 추진하려고 한다면 그것만큼 바보스러운 일은 없.
튜튜튜튜튜튜튜튜튜튜튜 튜튜튜튜.
어! 미치! 와! 감사합니다! 와! 난 근수 한 번 더 믿어본다. 삼십 퍼센트 세 장이면 구십 퍼센트지. 가자. Let's get it. 한 잔. Nope. 괜찮아. 어, 씨. 잘못됐나? 그냥 구십 퍼센트 살걸. 두 장. 어, 잠깐만! 마지막. 세 장! 아! 괜찮아. 네 장 괜찮아, 네 장. 지금 아직 이득이에요. 네 장. 하... 어, 이러면 아까 구십 퍼센트랑 똑같아요. 어, 내 인생. 인생 조질 뻔했네. 어, 쉣! 그 와중에 십이 가잔 애들 어떤 놈들이냐? 아니 근데 이게, 야, 일형장 물론 노바 미션 좋긴 한데 누나 형님이 복구하라고 해주신 건데 내 맘대로 지르기는 좀 그래. 어, 사랑하는 거 알지? 이러셨어. 내가 망하는 걸 보고 싶진 않으시겠지. 그럼 가라고요? 이렇게 할 게 아닌 것 같은데. 아, 장난이에요? 아, 깜짝이야. 아, 나 도살장 끌려가는 느낌이었잖아. 아씨.